안녕하세요, Mamix입니다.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. 폭주 레벨 max 자이언트 블랙빠옹 나오는 판이죠. 아주 쓰레기 같은 판인데 이걸 오 일인가 일주일인가 주고 하여튼 이십 판을 깨라고 그러니까 이게 너무 좀 선이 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. 자, 저는 드링크 써가지고 한 번에 몰아서 하고 있고요. 귀찮아가지고 대충 멀리서 패해주고 일단 핵심은 하다스가 멈춰놓으면 게임 끝나는 거죠. 간단합니다. 너무너무나 간단하고 일단 라인이 너무 밀리면 안 되지만 너무 미는 것도 안 좋기 때문에 대충대충 슬렁슬렁 뽑아보도록 하죠. 아, 꼭 레벨을 이십 개까지 해야 될까? 일주일 이벤트 하는데 하루에 한 판씩 해서 일곱 판 하면 되잖아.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. 좀 선을 많이 넘는 것 같아. 선이라는 게 없는 것 같아. 선이라는 건 한번 넘으면 그 다음부터 거기가 또 기준선이기 때문에 그걸 또 넘게 되죠. 음, 드링크를 쓰게 만들려는 그런 뜻인가? 나중엔 그 드링크가 부족할 것 같긴 한데 그럼 또 더 풀겠죠. 뭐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겠다는 거니까 뭐 어떻게 태클을 걸 순 없지만 마음에 안 든다는 거죠. 자, 저 오리가 쑥 지나가면 갑자기 게임이 게임 오버가 될 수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포를 천둥포를 들고 나온 거는 빠옹을 멈춰놓는 게 개꿀이기 때문이죠. 일단 아무것도 하지 말고 기다려. 아무것도 안 하고 기다리는 게 은근 개꿀이기 때문에 라인 안, 안 밀고 좋아요. 자, 얘가 어떻게 되는지 꼬라지를 보고 통과해버렸네. 씨씨로 아코마리가 나가가지고 요격을 해주면 되겠습니다. 요격이 안 될 때가 있고요. 보시다시피. 어, 이러면 어떡하냐? 누군가 요격을 해주면 됩니다. 안 됐고요. 잠깐, 내가 폭주 십구를 하고 있었지? 십구 다 깼잖아. 어, 어차피 상관없었으니까 다행이고. 자, 폭주 max를 깨야죠. 그걸 알고 미리, 미리 죽었습니다. 이런 판이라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.
음, 이 배경은 맨날 돌아가면서 쓰는 풍운 냥코탑 배경이고요. 저렇게 우리가 쑥 지나가면은 게임이 터질 수가 있다. 아주 잘 보여드렸고요. 그 다음에는 뭐 깨는 것만 보여드리면 되죠. 깔끔하게. 음, 쟤네들 어떻게 살아있냐? 뻥을 두들겨서 쿵 했나? 타이밍이 아주 완벽했나봐요. 아니구나. 무조건 쿵을 하게 돼 있구나. 음, 그런 거 없었고. 자, 저 오리는 미리 한번 빠져 들어가 주셔야 되고요. 두 번째 오리가 그란돈 사거리에 걸려가지고 미리 터지든지 좀 늦게 터지든지 뭐 그렇게 해야 돼요. 아니면 피곤할 수 있다. 예, 머리가 죽고 나가는 게 좋긴 한데 그래도 뭐 라인을 뭐 엄청 밀지는 않을 테니까. 오케이, 터졌고요. 터져! 안 터지고요, 얘네는. 아, 이게 어, 흔적이 엄청 강한데도 불구하고 별로 터지지가 않아요. 오케이, 돈은 마련해 놨고요. 왜 안 터지는 걸까요? 배율을 미친듯이 먹었기 때문이죠. 노답으로. 잠깐만, 너 또 들어가려고? 어, 들어갈 뻔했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슬슬 빠웅을 무한정지실 각, 각을 보면 되죠. 얘는 마법소녀한테 밀려가지고 나가 떨어질 운명이고, 아니네, 안 떨어지네. 한 방에 히트백이 안 돼. 와, 하이에나가 얼마나 질긴지. 오히려 슬슬 밀고 들어오고 있죠. 자, 요렇게 됐으면 이제 무한정지? 음, 무한정지 떴죠? 하데스가 갓캐다. 갓캐는 아니고 특별한 케이스에 엄청난 활약을 할 수 있는 캐릭터라는 거죠. 사실 이런 util 캐릭터가 고인물한텐 더 좋아. 확실히 쓸 때가 있잖아. 캐릭터 어차피 모든 캐릭터 부족한 것도 아니고 여기도 쓸 수 있고 저기도 쓸 수 있는 게 뭐 그렇게 의미가 엄청나게 특출나게 있진 않아요. 가끔 보면은 반갑기도 하고. 하데스, 음, 캐릭터 있는 캐릭터죠. 특징 있는 캐릭터죠. 캐릭터 있는 캐릭터라고 그러니까 좀 이상하네. 이런 것들이 음, 갓캐다 그런 겁니다. 무시하면 안 돼. 특징 있는 캐릭터들. <clears throat> 어, 루카는 그냥 딜러로 나온 거예요. 너무 질질 끌리지 않게. 뜬 적 초댐, 검은 적 초댐. 사거리가 짧아서 빠옹한테 한 방에 가시지만 어차피 빠옹은 멈춰있는걸? 자, 여기서 끝난 줄 알고 닝기리 닝기리 하고 있으면 안 되고요. 문제는 또 나와요. 좀비가 딴 놈은 나와도 돼. 그 좀비가 빠져들어가지 못하도록 천둥포 반응을 좀 빨리빨리 해주거나 그 정도의 센스는 필요하다. 게임 다 끝난 줄 알고 거저 뽀석뽀석 먹으면서 딴짓하고 있다가 게임 터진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. 한두 번이 아닌 건 아니고 두 번이에요. 나이스죠? 근데 때리는 놈이 없냐? 오케이. 그러면은 이제 알아서 기어 들어가실 테고 됐습니다. 그 다음 좀비는 나오는데 오래 걸리니까 문제 없을 거예요. 그리고 저 좀비가 귀신같이 빨려 들어가면은 저 테사란 앞에 딱, 딱 올라오더라고. 디자인이 그렇게 된 건지 우연인지. 딴 놈은 다 통과하고 테사란 앞에만 딱 올라와요. 뚝배기? 뚝배기는 못 견디지. 자, 이렇게 해서 폭주 max 편안하게 깨봤고요. 라고 말하고 있는데 지는 건 아니겠지. 에, 엔딩 멘트 치다가 터진 적도 꽤나 있죠? 잠깐, 이렇게 자주 빨리 나올 리가 없는데 테사란 뒤에 딱 나와서 테사란을 물어 죽입니다. 보셨죠? 귀신 같고요. 이거 대포 써봤자 소용이 없어. 우리 편 유닛 맨 앞에 기준으로 대포를 쏘기 때문에 이제 고기가 끊기기 시작해요. 하지만 쿠니오 군이 잘 해줬고요. 그 다음에 그란돈이 나오기 때문에 그란돈이 성 부시다 말고 멈출 듯? 뭐 이상하게 엉뚱한 놈한테 터지고 있고요. 돈은 많은데 유닛은 안 나오고 성 더럽게 즐기고 후렴이 길고 다 터지고 뭐 이런 겁니다. 너무 개꿀이고요. 그란돈 타이밍이 안 좋아가지고 애들이 다 죽어서 성 부시는데 다시 한번 시간이 오래 걸리게 됐고요. 그런 거지 뭐. 자, 고기 너무 뽑으면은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유닛이 안 나오면 안 되잖아요. 근데 얘네가 성 부시겠다 이번에? 뭐 안 나오겠죠? 뭐 안 나오겠지 뭐. 칠만, 육만, 오만. 끝! 아, 이놈의 강습. 그 월간 강습은 할만한데 이게 막 압축이 돼 있어가지고 빨리빨리 하루에 몇 번씩 해야 되는 게 아니니까 이벤트 강습은 정말 극혐입니다. 자, 즐거웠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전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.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